안녕하세요. 재단법인 기지 이유진입니다. 타투이스트 도이 작가의 두번째 인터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샵이 뱅뱅이라는 곳이에요. 뉴욕에. 거기가 제일 크고 제일 비싼 작업자들, 그리고 스튜디오가 잘하는 게 작업자들 몸값을 막 빵빵 튀겨놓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근데 거기에서 지금 간판 작업자들이요, 뭐 미스터 K, 드래그, 뭐 영, 뭐 한 네다섯 명이 제일 몸값 비싼 애들이요. 그냥 전부 다 한국 애들이에요. 저는 타투이스트 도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타투이스트 김도윤입니다. 치밀하게 계획하고 진행된 건 단 하나도 없어요. 실제로 지금도 굉장히 많은 셀럽들이라든지 연예인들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처음 작업을 했던 날을 아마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눈앞에서 볼 수 없었을 것 같던 그런 연예인이 어느 날 예약을 하시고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놀랍고 스스로에게 이 타투라는 일을 하면서 나쁜 짓 하지 않고 점잖게 살아온 거에 대한 보상인가 봐 라고 생각하고 스스로를 그렇게 대견하게 생각을 해줬어요. 작업을 다 끝내고 사진을 찍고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많은 생각을 하면서 아, 이거를 자랑하는 게 여태까지 나한테 타투를 받았던 손님들한테 실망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한테 타투를 받았던 어떤 손님은 마치 제가 그 연예인을 대하듯이 작가로 당신을 얼마 동안 얼마나 좋아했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셔서 되게 황송했는데 어떤 유명인이 왔다고 해서 팔짱 끼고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면서 그걸 가지고 계속 홍보를 하고 이런다는 게 요만큼이라도 실망감이 되고 어제까지 이만큼 기뻤는데 요만큼 기쁠까봐 글까지 다 쓰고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며칠을 고민을 했어요. 결국은 안 올렸고 그 한 번의 경험이 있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그게 어렵지가 않았어요. 의도했던 게 아니라 그냥 손님들에 대한 신뢰 때문에 그냥 안 올리고 만 건데 그 결과로 아, 이 사람이랑 작업을 하니까 연예인으로서 자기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더라, 이런 것들이 어느 날 왜 갑자기 연예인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오지? 라고 했을 때 소속사 연예인들끼리 여기 가선 작업해도 내가 오픈하기 전까지는 외부로 안 알려지더라, 많이 공유가 됐더라고요. 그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또 아름아름으로 소개가 들어오고요. 그래서 브래드 피트 같은 경우도 한국 연예인분 작업을 해줘서 연결이 된 경우예요. 그 한국 연예인과 브래드 피트는 아는 사이가 아니에요. 영화사 PD분을 소개하고 브래드 피트 회사에 들어가고 공개가 돼 있으니까 이야기해도 되는 부분들이 뭐 릴리 콜린스라든지 스티븐 연 씨 같은 경우가 저한테 작업을 받았던 분들인데 하필이면 또 브래드 피트 회사가 제작사잖아요, 지금. 그 제작사에서 제작하는 영화에 참여를 하게 되고 다 같이 앉아서 미팅을 하다가 너도 나도 서울 가면 <laughs> <laughs> 이런 타투를 받을 수 있어. 이런 얘기가 오가다가 브래드 피트도 연결이 되게 됐어요. 그래서 브래드 피트 작업을 해주고 나서 제 숙소에 와서 앉아서 생각을 하는데 스스로 너무 대견하고 뿌듯하더라고요. 결론은 5, 6년 전에 어떤 연예인의 작업을 해주고 너무 자랑하고 싶은 <laughs> 마음을 누르고 그 사람도 지켜주고 싶었고요. 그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신뢰를 좀 쌓았던 것 같아요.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포괄적인 대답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타투 작업을 하면서 사람마다 예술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다르고 작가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다르고 작품을 대하는 정의도 모두가 다르다라는 거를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세대에서는 예술가라는 호칭은 타인이 붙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받아들여 주기에 아, 저 사람은 예술가야 라고 해야지 예술가구나. 아티스트라는 단어 쓰는 게 좀 미안한 느낌이 있었어요. 타투이스트라는 호칭도 아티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tattooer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그런데 또 저보다 한 띠동갑 정도 내려간 친구들을 타투씬에서 만나면서 알게 된 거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예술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스스로를 예술가라 부르는 거에 주저함이 없어요. 처음에는 에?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저런 마인드로 살기 때문에 스스로 예술가라 칭한다면 저 사람은 예술가가 되겠구나, 예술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트라는 거를 받아들이는 개념이 저와 제 아랫세대 그리고 또 이제 띠동갑이 이 타투씬에 들어오고들이 있거든요. <laughs> 생각하는 그 차이가 굉장히 큰 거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제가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에게 흡족한 작업을 만들어내는 거에 기술력을 집중하죠. 저한테 온 손님의 신체 비율, 신체 곡선 그런 것들 따져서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디자인을 해줘야 하고 모든 대중이 만족하는 것보다는 클라이언트가 가장 만족해 할 수 있는 결과물을 찾아주는 게 저한테는 가장 쉬운 일이었던 것 같아요. 너의 정체성이 뭐야? 그러면 타투라는 디자인을 하는 작업자 혹은 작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한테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조언하기 조금 미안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들어올 때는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왔어요. 사실이었고요. 물론 각박한 환경이고 보호받지 못하는 환경이고 어려운 업계라고 느껴지지만 꼭 7, 80년대 막 한국이 <laughs> 개발되고 부모님 세대들이 돈을 모아서 집을 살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희 세대들은 그게 가능했어요. 내가 노력해서 씬을 키울 수도 있었고요. 손님들을 끌 수도 있었고 사랑받기도 참 좋았고요. 지금은 누군가는 레드오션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요. 제가 디자이너로 일할 때처럼 작업 비용도 많이 낮아졌고요. 지금 작업을 시작하는 친구들은 오랫동안 소비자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굉장히 성실하고 꾸준하게 노력해야 되는 시장이 돼버렸어요. 분명히 어느 시점엔가는 조금만 노력하고 튀어도 주목받을 수 있었던 시점도 있었어요. 그랬던 세대가 지금 세대들한테 조언한다는 게 조금 미안한 <laughs> 마음도 있어요.
어찌됐든 지금 제가 이 씬에 앉아서 보고 있는 거는 치열하다는 거고요. 입시미술이 이야기하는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라는 그 기준이 필요한 거는 아닌 거는 확실해요. 그런데 어찌됐든 어떤 분야에 있어서는 타투 장르가 많으니까요. 단순하게 그림 그리는 기술 자체만 가지고도 성공할 수 있고요. 그게 안 돼서 작업자로서 성장할 수 없는 한계도 분명히 느껴져요. 그래서 저한테 타투를 배우고 싶습니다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하루에 3, 4명 정도 이메일이나 메시지가 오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좀 안타깝게 느껴지는 사연이 그런 것들이에요. 입시미술을 하는 친구들보다는 잘할 수 없지만 저도 그림 좋아하고 잘 그려요. 그래서 타투를 배워볼까요? 하는데, 물론 가능하죠. 그만큼 노력하면 다 되니까요. 그런데 그 이전에 일단은 입시미술하는 친구들 중에서도요, 타투씬으로 들어온 사람이 아주 많거든요. 그 친구들을 이기고 나서 해야 할 이야기 같아요. 그림에 대해서 더 치열하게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제 기준에선 그래요. 그림을 그리는 일이라는 게 가장 명확한 정의 같아요. 후배분들은 그림 그리는 거에 더 신경 쓰고 투자를 하시면, 한국인들은 손재주가 워낙 좋아요. 저희 선배들이 잘 해놨다라고 저 스스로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기존에 있던 장르 말고요. 바늘과 잉크 그리고 캔버스 대신 사람의 가죽이죠. 이 재료들에 집중해서 내가 어떤 표현을 할 수 있느냐에 더 집중하는 게 한국 타투씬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표현의 한계가 다른 외국 어떤 타투씬보다도 확장성이 있고 유연해요. 그런 부분이 그래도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굉장히 좋은 하나의 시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장르가 한국 안에도 존재하고요. 전 세계에 있는 장르를 다 소화하고 있고요. 그런데 일단은 제가 속한 장르 안에서만 이야기를 하자면 어찌됐든 지금 씬에서는 제가 제일 나이가 많은 상황이거든요. 어느 순간 작업을 내려놓고 후학을 위한 가르치는 일에 몰두를 한다든지, 혹은 좋은 작업실을 차려서 후배들한테 더 나은 환경을 주겠다고 이런 걸 해보는 것도 나이 많은 선배들이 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또 하나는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요. 작업자로서 한 사람이 몇 살까지 활동할 수 있는지 기준을 마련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도 누군가 분명히 한 사람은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꺾이고 나면 다음 사람이 제 나이가 돼서 그리고 또 그거를 올려놓는 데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지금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소망 중에 하나는 평균 수명이 올라가면서 언제까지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건 굉장히 큰 사회 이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 디자이너로서, 타투 작업자로서 몇 살까지 이 일을 할 수 있고 소비자들이 그걸 좋은 가치로 바라봐 주는지 한 번의 기준은 마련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작업자로서 조금 더 몰두한 상태로 더 시간을 좀 지내보고 싶고요. 과연 시장이 나를 언제까지 받아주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노동조합을 만들고 일을 하고 있어요. 노동조합이라는 건 우리가 노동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노동자라고 이야기를 하려는데 불법이라는 게 국가의 판례고요. 그래서 일단은 하고 있는 사업은 판례를 바꾸는 일이에요. 뭐 저희 작업자들 뿐만이 아니라 소비자들도 조금 더 안정된 환경에서 정상적인 환경 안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바꿔놓는 게 제가 몇 살까지 작업을 할 수 있냐를 논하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지점 같아요. 동료들과 같이 한번 노력해서 바꿔놓고요. 30대부터 아마 노동 문제에 굉장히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지금도 타투이스트들이 세금을 정확히 못 내고 있잖아요. 세금을 왜 내야 하는지도 알고요. 반드시 내야 한다는 것도 알고요. 저 같은 경우도 개인 사업자를 내놓고서 낸다고 내지만 정확한 세금을 내고 있지 못해요. 이 사람들이 예술문화 노동자들이니까 다른 영역에서는 모여서 노동조합을 결성하는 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한국처럼 열악한 노동 환경에 처한 타투이스트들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과 연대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어찌 보면 안 좋은 상황 덕분에 저희 스스로를 위해서 연대를 하게 됐잖아요. 이 좋은 기회를 예술 노동가들도 건강검진을 받고 무리의 돌봄을 받고 그런 부분들을 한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미국이나 유럽 같은 정비가 잘 돼 있는 나라들도 타투하는 작업자들이 이런 무리의 돌봄을 실천하는 나라는 없어요. 노동조합이 굉장히 발달된 몇 개의 나라를 제외하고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외부에서 보기도 굉장히 완벽한 노동 환경을 만들어내는구나. 그리고 저희가 그걸 잘하면 근처에 있는 일본도 뭐 중국도, 그래서 우리가 그런 모델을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당면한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작업 끝나고 나면요, 손님들이 진짜 좋아해 주시거든요. 정말 너무 막 진짜 행복에 겨워해 주시는 손님들이 종종 있어요. 특히 또 외국 손님들은 좋다라는 표현을 굉장히 격하게 해주잖아요. 내가 그림을 그려서 누굴 되게 기쁘게 해줬다라는 사실이 진짜 기분 좋고요. 이런 질문 나오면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한 살 때 한쪽 팔 전체에 화상을 입은 여자분이 계셨어요. 화상이라는 게 한번 상처를 입으면 그 부분이 이제 살이 자라질 않잖아요. 평생을 그것 때문에 엄청 고생을 하면서 사신 거예요. 계속 이식 수술해야 되고 자기 살 가지고. 25살이 돼서 직장인이 된 다음에 더 이상 이제 병원에서 현대의학으로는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분이 한쪽 팔 전체를 타투로 가리는 거를 결심을 하시고 오셔가지고 한 5, 6번 작업을 해서 팔을 다 타투로 덮었어요. 당시에도 너무 중간중간 계속 너무 좋아하셨고요. 그리고 나중에 자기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려주셨는데 내가 2015년도에 가장 잘한 일 하면서 자기 팔 사진을 딱 찍어서 올리신 거예요. 뭐 작업 끝나고 좋아해줬고 뭐 이런 것과 또 다른 느낌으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6년, 7년 됐는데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와서 또 타투 하나 바꾸고 가셨거든요. 근데 그분 보면은 그렇게 기분이 좋아요. 일 잘했다 싶고, 저한테 해주셨던 얘기 중에 하나가 진짜 의료로는 할 수가 없어서 타투를 받는데 또 여기 오니까 이게 의료라 그런다는 거죠. 더 이상 의료가 해줄 수 없어서 타투를 하러 왔는데 <laughs> 의료란다고. 그게 외국 생활 하시던 분이세요. 그리고 남편분도 친구들 만나면 자기 여자친구 팔 보여주느라고 <laughs> <laughs> 그랬대요. 그러고서는 결혼할 때 아내 위해서 그렇게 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기 팔에도 호랑이 얼굴 하나를 하고 가셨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가셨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너무 기억이 나요. <laughs> 그분들이. 제일 즐거운 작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는 것 자체가 <laughs> 귀엽기도 하고요. 하나씩 만들어져 나가면서 마지막에 눈동자에 하얀 점 찍고 나면은 이렇게 살아나거든요. 왜 이 반려묘를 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듣고 나서 제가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작업자하고 손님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즐거운 작업입니다, 항상.
자, 이렇게 도이 작가와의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털 하나하나까지 아주 생동감 있게 살려내는 전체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는 계속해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세계에서 타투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하죠. 국민으로서의 권리 그리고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연대하고 소통하는 타투이스트 여러분들의 그 움직임을 응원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작가와 함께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